나준영나 생활 나투리나요오나도신나고즐나게사나리한나장배나시면나하루나 함께 나 번째 나장들나갑니나여기나여기나 어, 조금 나훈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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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부산나랑우나 쪽은 나전아 나훈아 나훈여 나훈아 나훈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큐티지그여 부산 사 오빠야 알 아, 오빠야 오빠야. 아예 오빠야. 오빠. 오빠야. 제 시키면서 안 나오더라. 여보세요. <laughs> 오빠야. 그래. 오빠야. 언니야 언니야. 어. 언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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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언니야. 언니야. 언야지 아우린 오빠야 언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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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언니야. 아우린 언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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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오빠아